안녕하십니까. 북토크의 밥오 목사입니다. 밥오 목사와 같이 하는 북토크. <laughs> 일주일에 책 한 권씩 읽으며 살기 운동 창설자로, 아직 뭐 운동이라고 할 거 없죠. 몇 명이나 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성령 하나님의 힘, 능력, 은사를 받기 전엔 가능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자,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능력 주시고 우리가 정말 지성인으로서 예수를 쫓는 제자로서 세상에게 욕먹지 않고 손가락질 받지 않고 우리 예수를 만난 우리가 정말 주님을 쫓는다 하면서 일주일에 책 한 권도 안 읽고 살라고 하는데 이런 도둑과 같은 마음 심보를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주님을 쫓는 지성인들 입장에서 책 열심히 읽고 성경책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읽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임재하시옵소서. 오늘 이 책을 나눌 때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마음의 뜨거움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의 제자로 한 나라를, 한 민족을, 한 도시를, 한 교회를 책임지는 리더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죠? 예, 할렐루야. 아멘. 제가 전번 주에 어, 그 스물한 가지 약속의 말씀, 주 안에서의 나의 자심, 자상, 제 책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는 우리 저자 노아 하라리 사이, 호모 세이피언, 세이피언이란 책. 또 maybe 다음 주는 우리 하라리의 또 다른 책 이십일 세기의 이십, 스물한 가지 어, 이슈, 아니면 음, 제가 어, 쓴 에피포도 열한 번에 나오는 기다, 기다림이 그리움되는 그곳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하늘, 어, 이 책을 소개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다음 주는 다음 주 걱정하면 되고, 자, 이번 주는 무엇을 나누고자 하냐면요, 어, 세이피언이란 책인데 이 책, 이 책 정말 대단한 책입니다. 어, 유, 유벌 노아 하라리라는 분이 쓴 책인데요. 어, 아유, 너무나 너무나 젊은 친구인데 어, 이 책은 아주 뭐 엄청나요. 예. 빌 게이트가 막 내가 읽은 책 중에 뭐 다섯 권 안에 든다. 어, 빌 게이트는 뭐 책 많이 읽기로 유명하죠. 지성인으로, 그죠? 코비드 나인틴 터질 거 벌써 예상해서 거의 하나님 없는 예언자처럼, 그죠? 예, 뭐, 뭐 칭송을 받고 있죠. 빌 게이트는 일 년에 한 이백 권 읽는다 그러고, 저는 그래서 아, 일주일에 한 번, 한 권이라도 읽읍시다. 지성인인데 우리 다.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지성인입니다. 어, 그리고 마크 주커버그라고 그러죠. 우리 페북, 페이스북 창설자. 거기에 북 클럽에서도 추천하고, 빌 게이츠는 뭐라고 썼냐면, 이야, 정말 이 책 읽어라. 좀 우리 인류 역사에 대해서. 그래서 했습니다. 저는 이 책, 저는 이 책을 추천합니다. 저도. 근데 잘 들으세요. 추천은 이 책을 찬성한다는 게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 이 저자가 에, 옥스포드 출신인데, 옥스포드 거기 제가 알기로는 Jesus College, 예수 칼리지를 나왔는데, 이 책이 써지자마자, 이 책은 언제 써졌냐면 이천십일 년도에 써졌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써졌는데, 그 어디서 썼냐 하면 자기가 가르치는 히브루 대학, 아, 이게 Jewish거든요. Jewish인데 히브루 대학에서 썼는데, 아, 이 책이 막 와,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히브루 대학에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Harper's, 미국에 있는 Harpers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출판을 합니다. 근데 이게 막 전 세계 막 히트를 쳐가지고 오십 나라, 어, 대단하죠. 오십 나라 언어로 어, 번역이 되고, 그래서 이거 후에 이천십구 년도에 어, 이 책을 씁니다. 이십일 세기의 어, 어, 문제. 그래서 이제 우리 어, 이 사람은 이제 히스토리, 역사가인데, 역사 연구가인데, 어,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 형이상학적인 질문으로 시작해서 역사를, 어, 인류 역사를 철학적 입장, 형이상학적 입장 뭐냐면 무엇이 현실인가, What is reality? 라는 것에 입각해서 풀어나갑니다. 어, 동성 연애자일 뿐만이 아니라 어, 하나님을 안 믿죠. Atheist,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고, 그 다음에 자기는 어, 종교로 얘기하면 어, 그리스도교가 아니라 불교, 불교 사상을 가지고 자기는 어, atheistic한 철학, 그리고 그 철학에서도 형이상학, 그리고 자기는 힌두교에서 나오는 meditation을 하루에 두 시간씩. <laughs> 어떻게 보면 누가 그래요. 제가 이 책을 뭐 읽고 있다 그러니까, 아, 목사님 동성연애자의 책도 읽으세요? 그래서 내가 기가 막혀서, 야, 그럼 그 말 자체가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럼 안 읽어요?
그럼 여러분 뭐 동성연애자가 만든 차는 안 탑니까? 밥은 안 먹습니까? 이게 어떻게 우리 기독교가 예, 어떻게 너무나 막 narrow 그래가지고 뭐 동성연애자 책은 읽, 읽어도 안 되고 소개해도 안 되고 소개하는 게 찬성이 아닌데, 저는 지금 이 책을 읽으면서 다분히 반대하죠. 그러나 왜 반대하는가에 나의 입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이고 동성연애자, 아이 그 책 안 읽어, 아유 씨, 역겨워. 그럼 지성인이 아니죠. 그냥 예수 믿고 열심히 뭐 할렐루야 북치고 장구치다가 천국 가시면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은 리더가 될 수 없잖아요. 그죠? 동네 이장 정도 할 수 있나? 예. 이 리더는 아니잖아요. 리더는 생각하잖아요. 리더는 책을 읽잖아요. 책을 읽는 모든 사람이 리더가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리더는 책을 읽습니다. All readers are not leaders, but all leaders are readers. 예? 맞는 얘기죠? 여러분, 세계를 이끈 사람 중에 책 안 읽는 사람이, 책 안 읽는 트럼프가 리더가 돼서 문제가 됐잖아요, 지금. <laughs> 주여. 근데 너무 재미난 것은 오바마도 대통령, 빌 게이트, 마크 주커버그도 다 추천하는데 이 마지막 요 추천이 너무 재밌어요. Thank God someone finally wrote this book, exact book. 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쓴 책을 Thank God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면에서 제, 저의 추천서예요. 저도 아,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요. 이런 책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썼는데 내가 이 책을 읽고 아, 세상은 정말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내가 섬기는, 내가 가르치는 청년들, 젊은 애들, 대학생들, 어, 대학교 가가지고 지금 철학을 하는 철학도들, 이러한 동성연애자 교수가 쓴 책에 열광하고 있구나. 이분은요, 하도 바빠서 책이 히트친 다음에 자기에게 전 세계에서 초대받는데, 아니 그냥 뭐 오십 언어로 번역됐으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 오십 나라의 하버드에서 초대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는 초대받는 거 구십구 퍼센트를 못 간대. 너무 시간이 없어. 일 퍼센트만 다닌대서 내가 너 알고 있네. 씨. <laughs> 저는 초대받는 거 구십구 퍼센트 가고 있는데 별로 초대하는 데가 없었어. 근데요, 오래는 데는 없는데 저는 갈 데가 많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저는 갈 데가 많아요. 왜? 하나님이 가라는 데 갑니다. 저는요, 가면 갈수록 예, 마이너스 어카운트가 됩니다. 왜? 제가 비행기표 사야 되고 호텔비 내야 되고 가르친 것도 공짜로 하고 어릴 땐 가르치고 밥도 사줘야 되니까.
아, 어떻게 보면 우울해지네요. <laughs> 어떤 하나님도 모르는 자식은 구십구 퍼센트 안 간다고 전 세계 하버드만 다닌다는데 저는 구십구 퍼센트 가면서 갈수록 마이너스 account가 되는, 아, 어, 주여. 그러나 저는 행복합니다. 왜? 저는 뭐 돈 보고 하지 않고 명예 보지 않고 유명해지는 거 바라지 않고 그냥 어, 하나님이 시키는 것만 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어, 왜 이 책이 중요하냐? 왜 이렇게 오십 나라에서 열광을 하느냐? 열광과 발광을 하느냐? 예수 믿는 것들이. 예. 인류 역사를 다르게 풀었어요. 예, 이분의 그 보면은요, 어, 사실 이 책이 무지 두꺼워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다 읽으라는 게 아니죠. 저도 뭐 다 안 읽었어요. 그냥 중요한 것들 착 넘어가지고 키, 키포인트만 읽었는데 여기 가장 중요한 게 마지막에 나옵니다. 예, 큐 앤 에이. 그래서 이 저자와, 어, 저자와 큐 앤 에이 질문하고, 와, 여기서 내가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열광하는구나. 이분 얘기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나는 이 책을 가장 중요한 것은 형이상학적 접근을 했다. 철학, 역사를 철학, 철인의 입장에서 썼다는 거예요. 무슨 뭐냐면 여기 이제 질문이 이렇습니다. I heard that you you practice meditation. Can you tell us something about it and whether it is related to writing of the Sapien? 이 책을 쓰면서 교수님, 아, 묵상, meditation 예, 예, 했다는데 이 책과 무슨 관계? 어, 하루에 제가 두 시간씩 meditation 하면서 책을 썼습니다. 무슨 meditation? 힌두교가 가르치는, 어, 열받아, 씨. 힌두교가 가르치는, 예. 고엔카, 고엔카라는 어, 비스파스나, 이, 이게 비스파스나라는 이 묵상을 통해서 하루에 두 시간씩 했대. 그리고 질문을 한대. 현실은 무엇인가? What is reality? 그거 제가 가르치고 있는 <laughs> 교묘. 이상학, 이, 형이상학의 질문이거든요. 형이상학에서 뭘 묻냐면 실존이란 무엇인가? What is reality? 그죠? 그걸 형이상학적 질문이라고 하잖아요. 철학의 형이상학의 질문인데 자기는 이 역사, 이 역사를 형이상학적인 것을 질문했다는 거예요. 어, 빨리 가야겠습니다. 이게 삼십 분 안에 못 맞추겠네. 그래서 어, 이 table of content을 보면, 그죠? 목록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책을 제가 이 책을 읽는데 몇 시간 걸린 줄 아세요? 세 시간.
에이, 말도 안 돼. 그게 어떻게 목사, 교수님, 박사님, 말도 안 돼. 이 두꺼운 몇 페이지인 줄 아세요, 이 책이? 네, 다 하면 끝까지 사백이십칠 페이지인가 뭐 사백삼십. 어떻게 세 시간에 읽으세요? 아, 읽을 수 있어요. 아, 제가 지금 소개하잖아요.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소개하잖아요. 여러분한테 읽으라고. 그리고 이것에 대한 핵심을 찌르고 왜 내가 이걸 반대하는가 다 설명해 드릴게요. 예. 이 목록을 가지고 목록만 읽으세요. 그리고 목록과 계속 싸우세요. 막, 막 논쟁하세요. 말도 안 돼. 에이, 어, 이거는 괜찮네. 어, 이건 새로운 각도네. 어, 이건, 어, 이렇게도 볼 수가 있구나. 아, 내가 예수를 믿는 예수의 제자 지성인으로서, 아, 맞다. 그건 동의한다. 아, 그래서 이걸 읽은 젊은 애들이, 서울대 애들이, 아, 우리 그리스도교를 개독교 개독교 하는구나. 아, 적군의 무기를 알아야 우리가. 우리가 화살 맞고 있는데 자꾸 칼 들고 나가면 되겠어요? 방패를 들어야지. 아, 지금 적군은 화살을 쏘는데, 그죠? 그, 그놈의 무기를 알아야 내가 방패를 써야 되는지 칼을 써야 되는지 육탄, 육박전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얘가 주먹 갖고 오면 주먹으로 싸워야 되고, 그죠? 화살을 쏘면 방패를 들어야 되는데, 우린 적군이 무슨 전쟁 무기를 하는지도 안 읽어. 안 읽어, 아예. 아이, 그 동성연애자 자식이 쓴 책, 어이, 역겨워. 안 읽어, 안 읽어. 근데 전 세계는 지금 열광하고 있고. 지금 이, 이 친구요, 한국에 들어가서 대박을 터뜨렸어요. 하라리가 한국에 왔더니 막 뭐, 막 대서특필하고, 모르셨죠, 그건? 모르는 게 편할 때도 있어요. 뭐, 나는 그저 그냥 할렐루야 기복신앙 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니 신령님, 아니 예수님, 아니 부처, 아니 예수, 아 예수다, 예수, 예수. 어, 신령. 예. 그러니까 개독교 소리 듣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table of content을 가지고 딱 봤습니다. 오, 파트 원, Cognitive Revolution. 오? 생각의 혁명이라고 그러네. <laughs> 새로운 거잖아요. 네, 그죠? 새로운 거란 말이야. 이 친구는요, cognitive 혁명을 우리가 보통 역사적으로 혁명을 하지 않고 먼저 생각의 혁명, 농업의 혁명, 인간의 통일의 혁명, 과학의 혁명 네 가지로 딱 줄여버렸어요. 다른 각도에서 역사를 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센세이션을 일으킨 거예요. 이 친구가 예수 칼리지라는 Jesus College라는 옥스퍼드에서 공부하면서 역사를 공부하면서 아, 지금까지 본 관점이 틀리다. 그러면서 아, cognitive revolution, 생각의 혁명이라는 걸 딱 씁니다. 음, 그러면서 어, 첫 번째 쓴 게 animal of no significance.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동물이었다. <laughs> Animal of no significance. 와우. 벌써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렇게 농업의 혁명을 하기 전에 우리는 생명, 생명의 혁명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어, 호모 세이피언, 그래서 이름이 세이피언이야. 책 이름이. 호모 세이피언들이 이 두뇌가 형성되는 과정에서부터 두뇌의 혁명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쭉 archaeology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뭐 archaeology, 뭐 고주알, 미주알 쓰는데 그건 뭐 내가 다 알고 여러분도 아는 거니까 그거를 통째로 읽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통째로 skip했잖아요. 책은 그렇게 읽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argue, 아, Animal of no significance, tree of knowledge, day in life in Adam and Eve, the flood. 이건 성경을 응용하는 거예요. 성경은 내가 다 아니까. 이건 얘보다 제가 더 잘 알아요. 그 왜, 왜 읽냐고요. 두 번째 중요하죠. 근데 농업의 혁명이 왔다는 거예요. 예, 농업의 혁명이 와가지고 어, 이 혁명을 통해서 우리가 리더에 대한 입장이 바뀌었다. 그러면서 이 컬러풀한 picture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 유럽에서의 어, 남자적인 리더는 이게 완전히 무슨 뭐 이게 <laughs> 무슨 <laughs> 발라니 같은 거하고 완전히 예, 이게 이제 리더. 근데 요즘 리더는 뭐냐? 오바마, 바락 오바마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리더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변하고 그 다음에 농업이 와, 와가지고 그것이 어떤 통일을 이뤘냐. 그러니까 농업 그거는 그냥 이 사람도 그냥 넘어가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인간이 통일을 했다는 거예요. 통합. 전 세계가 settle하면서 국가적인 형성이 되면서 이제 그것도 이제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국가도 없고 사실 아무것도 없다. 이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소설이다. 뭐 이렇게 나중에 그것이 내가 동의하는지 안 하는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 책은 가장 중요한 것을 돈. <laughs> 인간을 하나로 형, 어, 이 인간의 모임의 혁명을 일으킨 것은 결과적으로 돈이다. 그래서 돈은 뭐 그죠? 우리 처음에는 shell, 그죠? 어, 돈, 그 조개, 그걸 달러라고 그러죠. 조개 껍질을 돈으로 쓰다가 어, 나중에는 이제 뭐 금으로도 만들고 은으로도 만들고 그래서 쭉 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어느 지역에서는 상황에 따라 담배, 담배 한 까치가 해가지고 담배를 안 피는 사람도, 그러니까 뭐 그 감옥이나 이런 데서는 한 걸 우린 다 알죠. 감옥에서는 그러면은 돈이 화폐가 없으니까 cigarette 하나가 무슨 값어치, 예를 들어 cigarette 세 개면 뭐 나 대신 똥뚝한 청소를 일주일 한다든지 뭐 이런 것이 이제 돈이 돼. 그러니까 그것이 한 인류의 역사를 묶는 이런 것이 됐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것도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그 옛날 그 모스코가 모스코가 문을 안 열었을 때 제가 이제 모스코 구십칠 년도부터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이제 그 모스코 들어가면서 김광시 목사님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이 공산당이 무너지면서 완전히 경제가 완전히 무너졌어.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매겨주던 걸 안 주니까 이제 뭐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이제 뭐죠? 이 마켓 드라이 마켓 그러니까 어, 이코노미로 바뀌었습니다. 마켓 이코노미 경제로 바뀌는 과정에서 뭐 엄청나게 고생을 했죠. 그때 제가 아는 어떤 사업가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돈보다 말 빨간 말보로 담배를 막 여러 개를 가져갔어요. 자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번은 모스코를 늦게 도착했어. 가니까 밤이 늦어지니까 식당이 닫고 있었어요. 그래서 close sign이 딱 있는데 자기가 어 배는 고프고 그 딱 아이디어를 냈대. 그래서 말보로 빨간 말보로 담배 한 갑을 그 close 됐다는 윈도우에다가 주인이 딱 나오는데 거기다 딱 말보로 한 대를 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문을 열고 다시 그 사람만 들여서 그 사람 밥을 먹이면서 담배 한 갑에. 왜? 엄청나게 비싸게. 그때 당시 말보로 빨간 거 하나가 뭐 엄청났대요. 값으로 치면. 그래서 어, 이것이 결과적으로 어, 담배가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근데 어, 그래서 물론 그 우리 화폐가 있기 전엔 골드와 실버 코인, 그죠? 코인, 골드 코인 뭐 다 우리가 이제 그 archaeologist가 인류 열, 어, 인류학자들이 가서 이제 발견하잖아요. 골드와 실버 코인 그것이 인류를 하나로 묶었고 그래서 이제 뭐 장사를 서로 나라 대 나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컨트롤하는 건 another steel. Gold, silver, steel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골드와 실버는 유통하는 거를 묶었고 그것을 컨트롤하는 것은 스틸, 총, 칼. 그러니까 총, 칼이 센 나라가 유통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똑같은 얘기죠. 안 변했죠. 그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알아요? 아, 유통 유통을 하는 게 지금 실버하고 코인으로 저, 이, 이, 그러니까 달러로 묶어놓고 가장 그 센 나라가 그걸 컨트롤하게 된 거죠. 왜 지금 미국이 이렇게 난립니까? 예, 중국의 유엔이 예, 바뀌는 과정에서 와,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뭐 트레이드 워 어쩌고 저쩌고 그 비하인드 스토리는 다 돈 전쟁이거든요. 그죠? 예, 그거 아셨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우리 조지 부시 주니어가 그죠?
우리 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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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세인을 전쟁 무기를 만든다 그러고 전쟁 일으켜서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 그건 거짓말인 게 다 밝혀졌죠. 전쟁 무기 뭐 bomb of mass destruction 없었어요. Weapon of mass destruction 없었는데 그게 언제 했냐면 후세인이 나는 이 오일 머니 하는 거를 달러로 받지 않고 이제 유로로 받겠다 하고 발표한 그 다음 주에 가서 폭격했어요. 예, 무서운 얘기입니다. <laughs> 우리는 무슨 정의, 그 나라의 무슨 국민들을 위한 게 아니라 아, 이게 돈 전쟁이었단 말이에요. 달러로 받아야지 유로로 받기 시작하면 큰일이거든요. 어, 지금 예를 들어 캄보디아 같은 경우도 어, 중국이 막 거의 속국처럼 만들어서 하면서 어떻게 지금까지는 dollarize economy였는데 어, 캄보디아에서는 그냥 달러로 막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국 돈으로 바꿀까? 그 바, 그냥 처음에 바꿀 수 없으니까 일단 dollarize를 스탑한다라고 지금 정책을 내놨거든요. 네. 그랬더니 미국이 어떻게 했어요? 와가지고 그냥 막 돈, 그럼 우리가 빌려준 돈 내놔라 뭐. 그러니까 지금 어, 어, at least 우리 노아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아주 정확하게 짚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노아 교수가 말하는 게 이제 Age of Shopping. 그래서 자본주의의 가장 약점. 자본주의는 뭐를 자꾸 찍어내니까 만들으니까 모든 시민들을 그 자본주의를 돌아가기 위해서 consumer, 예, 구입하는 구입자, 돈을 쓰는 그 유닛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dehumanize. 그래가지고 dehumanize라는 게 뭐죠? 어, 인간을 기계화하는 소품. 그래서 이제 이건 뭐 그 오래전에 벌써, 그죠? 유명한 우리 찰리 채플린이 예, 자기가 우리 인생들이 기계의 한 부분이 되는, 와. 그러니까 이게 어, 모던 타임, 그 그 이 영화의 주제가 어, 모던 어, 모던 시대라는 모던 타임이라는 거였는데 이렇게 예술인들은요, 아, 예, 예술인들은 정말 예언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궁극적으로 이 노아 하라리가 왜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농업 그다음에 그 industrial 산업 혁명을 빼버렸냐? 자기가 산업 혁명을 연구하다가 너무 역겨웠다는 거예요. 산업 혁명을 이루면서 자본주의가 들어오면서 어, 그 동물을 학대하고 막 그래가지고 자기는 이제 비, 비건이 됐다. 자기는 이제 밀크도 안 마시고 동물에서 나오는 건 아예 안 먹어요. 어, vegetarian이 된 게 아니라 비건. 비건은 더 센 vegetarian을 얘기하거든요. 자기는 그렇게 됐다. 요즘 애들이 지금 뭐 난리잖아요.
자기는 정, 그 이러한 그 것 때문에 자기는 비건했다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젊은 애들이 열풍을 타는 게 이런 젊은 intellect 지성인이 나와가지고 하니까 아, 그대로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또 이 책을 쓰면서 자기는 불교의 영향을 받았다. My background less influenced than Jewish, Jewish influence도 아니고 자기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이거고 자기는 부처, 부다와 다윈의 성경보다도 부처와 다윈의 influence를 받았고 그 다음에 하는 말이 하나님도 없고 민족도 없고 돈도 없고 궁극적으로 even 인권 그 자체는 다 존재하지 않는다. 네. 이게 바로 말하는 마틴 하이데거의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마틴 하이데거를 가르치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가 마틴 하이데거, 독일에서 마틴 하이데거가 뭐라고 썼냐면 궁극적으로 이, 이, 이 인류를 망하게 할 건 과학이다. 사이언스가 망하게 하고 마틴 하이데거의 결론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 Only God can save us. 그게 이제 그 마틴 하이데거의 어, 형이상학의 결론인데 이 친구는 어, 얘기는 안 했어요. 마틴 하이데거 쓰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마틴 하이데거의 실존 철학 한번 찾아봅시다. 마틴 하이데거 썼는지. 아, 썼으면 제가 다시 읽고 할 텐데 마틴 하이데거 안 썼네요. 어, 다행이네. 마틴 하이데거라고는 얘기는 안 했지만 마틴 하이데거의 입장, 우리는 존재는 우리의 리얼리티는 그냥 thrown in, 그냥 던져졌어. 그래서 던져져 가지고 그냥 막 풀어나가는 거예요. 풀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그 지성인들은 어떻게 믿냐면 하나님 아 믿어. 그러니까 theist가 아니라 deist야. D, D E I S T. deist는 뭐냐면 하나님은 믿는데 창조주 하나님은 믿는데 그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랑 별로 상종하지 않고 그냥 창조해놓고 없어진 예, 이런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친구도 하나님이 계셔도 뭐 별로 상관없어. 그, 그런 하나님은 우리랑 별로 상관없어. 나는 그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도 없고 인권도 없고 그냥 상황에서 이제는 자본주의랑 싸우고 막 돈 있는 것들이 막 이용해 먹고 그러면서 마켓도 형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 우리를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서 마지막 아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신은 종교를 어떻게 봅니까? 미래의 종교는 뭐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 미래는 종교는 없어요. 실리콘밸리가 종교입니다. 우리의 기쁨과 peace와 저스트와 eternal life, pray 이 모든 것이 테크놀로지가 결정할 겁니다. 와, 무서운 얘기죠. 그래서 마틴 하이데거가 사이언스, 테크놀로지가 인류의 종말을 가져올 것이다. 근데 벌써 제가 읽고 있는 책들은 벌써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가 벌써 컨트롤하고 있다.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 여러분, 아, 좀 책 좀 읽으세요. 그리고 생각 좀 하세요. 그러면서 아, 그래서 우리 물론 아, 지금 꼰대 같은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꼰대같이 굴어서 개독교 소리를 듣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 그분들이 얼마나 헌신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열심히 통성으로 기도하고 금식하고 기도했어요. 근데 마귀 새끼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러한 이런 이러한 자기네를 대표하는 실, 무신론자들이, 동성연애자들이 멋진 책들을 써서 유혹하는 거예요. 호, 우리 호모 세이피엔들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러한 레볼루션, 산업, 생각, 그죠? 모임, 그리고 이제는 사이언스. 저는 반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읽었습니다. 그러나 읽어야 됩니다. 적이 지금 무슨 무기로 쓰고 있어요? 지금 화살? 아이고. 지금 atomic bomb을 터뜨리고 있어요, 우리 둘레에서. 근데 우리는 계속 그걸 거부합니다. 아니야. 우리만 잘 되고 우리만 잘 먹고 새벽 기도 와서 주여 내 새끼 잘 되고 나 잘 되고 나 배 터지게 먹고 나 평생 먹을 거 싸놓고 할렐루야, 그러면 내가 주님을 섬기겠나이다 <laughs> 하는 우리의 그 꼴 같은 정말 정말 개독교 같은 신앙, 빨리 옷을 벗고 어, 살아계신 우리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가르침과 깨달음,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는 리더를 못해도 한 나라를, 하는 민족, 한 도시를 못해도 우리 가정, 우리 자식, 우리 손자들에게는 제대로 된 신앙을 전수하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음 책에 봬요. 바이바이.